그래, 너도 갈 수 있어. 간다. 쓰리, 투, 원, 고!
난 몰라.
전 여기서부터 삶의 의욕이 잃었습니다.
이건
예, 셋 다 필요 없어요. 여기서부터 어, 저 오늘 강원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
혹시 모르셨어요?
오늘 강원 얘, 얘를 위해서였는데 다 터졌으니까 미련 없어요.
안 돼. 어려운 일이에요. 실패. 어,
미련 없어요. 네, 미련 없어.
좀 자신이 없어.
미련 없어요.
저, 이 정도면 충분해 보이는.
미련 없고요. 저는 네, 미련 없어요.
저,
미련 없고요.
이 정도면
어, 어디 보자.
아닌가요?
자, 어디 보자. 미련 없어요.
어려운 일이에요.
어, 어디 보자.
않는다고.
너? 너부터 할래? 너부터 할래? 너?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
이 정도,
땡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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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이 정도면 충분해 보이는데.
주작.
아니, 어, 기쁜 건 알겠지만 이 손 놓아주시면 안 될까요?
와.
어려운 일이에요. 실패도 화나지 않. 잘 된 것 같은데 어때요?
와.
이 정도면 충분해 보이는데 아닌가요? 어려운 일이에요. 실패도 화나지 않. 그건 안 될 것 같아요. 고장난 장비인걸요.
와.
멀리 그대 오는 길 한참 바라보다 웃음이 나 들킬 뻔했죠.